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을 삼가 듣고자 합니다. 성령께서 감화 감동하시옵소서. 이 진리의 말씀을 따라 주님과 오늘 선한 동행하게 하옵소서. 주의 말씀이 우리 인생길에 등불이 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이 오늘 우리의 삶 속에 녹아들어 우리로 하여금 주님의 사람답게 걸어가게 하는 힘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따라 산 제사로 이 말씀을 따라 올려드려지는 이 하루이게 하옵소서. 의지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출애굽기 삼십팔 장에서 사십 장까지 말씀 함께 읽습니다. 네, 출애굽기의 맨 뒤에 왔습니다. 어, 출애굽해서 그리고 시내산에 도착했고요. 시내산에서 어, 율법을 받고 언약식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어, 송아지를 만드는 큰 잘못을 범하지만 성막 설계도를 받고 성막을 건축하는 내용으로 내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팔 장입니다. 그가 또 조각목으로 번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는 다섯 규빗이요 너비도 다섯 규빗이라 네모가 반듯하고 높이는 세 규빗이며 그 네 모퉁이 위에 그 뿔을 만들되 그 뿔을 제단과 연결하게 하고 제단을 놋으로 쌌으며 제단의 모든 기구 곧 통과 부삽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다 놋으로 만들고 제단을 위하여 놋그물을 만들어 제단 주위 가장자리 아래에 두되 제단 절반에 오르게 했습니다. 아, 삼십칠 장까지, 삼십오 장부터 삼십칠 장까지 성소, 성소를 지었습니다. 성소 안에 또 성물, 성물도 지었죠. 그리고 나서 이제 성소 밖입니다. 성소 바깥, 바깥에 가장 먼저 번제단을 만들었습니다. 그 네, 그, 그 놋그물 네 모퉁이에 채를 깰 고리 넷을 부어 만들었으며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어 놋으로 싸고 제단 양쪽 고리에 그 채를 꿰어 매게 하였으며 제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었더라. 그가 놋으로 물두멍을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하였으니 곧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합니다. 물두멍은 물그릇입니다. 쉽게 물그릇, 손은 발을 씻는 물그릇. 그가 또 뜰을 만들었으니 나무로 뜰의, 뜰의 남쪽에는 세마포 포장이 백 규빗이라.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받침이 스물이니 놋이요 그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그 북쪽에도 백 규빗이라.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받침이 스물이니 놋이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서쪽의 포장은 쉰 규빗이라. 그 기둥이 열이요 받침이 열이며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동, 동으로 동쪽에도 쉰 규빗이라. 아, 동쪽과 서쪽은 이십오 미터 정도 그리고 북쪽과 남쪽은 백 미터 정도, 그 정도 크기로, 어, 울타리를 만들 거죠. 성소의 울타리, 밖에 울타리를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문 이쪽이 포장이 열다섯 규빗이요 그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이며 문 저쪽도 그와 같으니 뜰 문 이쪽 저쪽의 포장이 열다섯 규빗이요 그 기둥이 셋씩 받침이 셋씩이라. 뜰 주위의 포장도 세마포요 기둥의 받침은 놋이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요 기둥 머리싸개는 은이며 기둥의 모든 기둥에 아, 뜰의 모든 기둥에 은 가름대를 꿰었으며 뜰의 휘장문을 청색 자색 홍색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짰으니 길이는 스무 규빗이요 너비와 높이는 뜰의 포장과 같이 다섯 규빗이었습니다. 그 기둥은 넷인데 그 받침 넷은 놋이요 그 갈고리는 은이요 그 머리싸개와 가름대도 은이며 성막 말뚝과 뜰 주위의 말뚝은 모두 놋이더랍니다. 뜰의 휘장문, 이제 이 문은 어, 성소 안으로 들어오는 문이죠. 성소 안으로 들어오는 문은 문을 열고 닫은 게 아니라 휘장을 쳐서 휘장을 젖히고 그렇게 들어올 수 있도록 그렇게 성막이 만들어진 거죠. 성막 곧 증거막을 위하여 레위 사람이 쓴 재료의 물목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모세의 명령대로 계산하였으며 유다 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었고 단지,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이 그들 그와 함께하였으니 오홀리압은 재능이 있어 조각하며 또 청색 자색 홍색실과 가는, 가는 베실로 아, 베실로 수놓는 자였답니다. 아, 이 모든 성막 짓는 일에 회계 담당은 이다말, 회계 담당은 이다말이었고, 그리고 어, 건축 담당은 두 분이 책임을 진 겁니다. 한 번은 브살렐, 한 번은 오홀리압. 성소 건축 비용으로 드린 금은 성소의 세겔로 스물아홉 달란트와 칠백삼십 세겔이며, 어, 계수된 회중이 드린 은은 성소의 세겔로 백 달란트와 천칠백칠십오 세겔이니 계수된 자가 이십 세 이상으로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인즉 성소의 세겔로 각 사람에게 은 한 베가 곧 반 세겔씩이라 합니다. 어, 여기 달란트는, 달란트는 보통 삼십 킬로그램에서 삼십삼 킬로그램 사이니까 삼십이 킬로그램 보통 본단, 본단, 본단 말입니다. 그러면 스물아홉 금이니까 스물아홉 달란트지 금이 삼십으로 본다면 구백, 거의 일 톤에 조금 못 미치는 그런 금이 사용되어졌고요. 은은 백 달란트입니다. 백 달란트면 삼천 킬로그램이죠. 삼 톤, 은은 삼 톤 그렇게 됐는데 이상의 모든 것은 숫자에 따라 됐습니다. 숫자에 따라 특별히, 어, 뭐 거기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 이 수를 세는 건 민수기에 있습니다. 민수기에 수를 센 걸로 나오는데 여기 수를 따라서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성소와 성소를 짓는데 먼저 수를 일 차 셌다 하는 걸 따라서 이게 또 될 수 있겠죠. 어쨌든지 성소를 짓는, 성막을 짓는 일을 먼저 출애굽기에 이쪽에 기록을 했고요. 나중에 백성의 수를 세는 것은 민수기 첫 번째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은 백 달란트로 성소의 받침과 휘장문의 기둥 받침을 모두 백 개를 부어 만들었으니 각 받침마다 한 달란트씩 모두 백 달란트요. 천칠백칠십오 세겔로 기둥 갈고리를 만들고 기둥 머리를 싸고 기둥 가름대를 만들었으며 드린 놋은 칠백 달란트와 이천사백 세겔이라. 이것으로 회막문 기둥 받침과 놋제단과 놋그물과 제단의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며 뜰주의 기둥 받침과 그 휘장문의 기둥 받침이며 성막의 모든 말뚝과 뜰주의 모든 말뚝을 만들었더라. 출애굽기 삼십구 장입니다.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성소에서 섬길 때 입을 정결한 옷을 만들고 또 아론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만들었더라. 옷은 두 종류인 거죠. 하나는 대제사장의 옷을 거룩한 옷이라고 했고요. 그리고 성소에서 어, 직임을 수행하는 뭐 레위인과 그리고 또 아론의 후손들, 제사장들의 옷, 그러면 정교한 옷, 이렇게 표현한 것 같습니다. 그는 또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실 가늘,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을 만들었으되 금을 얇게 쳐서 오려서 실을 만들어 청색 자색 홍색실과 가늘, 가는 베실에 섞어 정교하게 짜고 에봇에는 어깨받이를 만들어 그 두 끝에 달아 서로 연결하게 하고, 이 에봇은 어, 기본 청색 옷이 있습니다. 청색 옷 위에, 에, 위에 받쳐 입는, 위에 받쳐 입는, 마치 꼭 조끼라고, 조끼같이 받쳐 입는 그런 옷입니다. 에봇 위에 에봇을 매는 띠를 에봇과 같은 모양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에 붙여 짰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들은 또 호마노를 깎아 금테에 물려 도장을 새김같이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새겨 그것을 새겨 에봇 어깨받이에 달아 이스라엘의 아들들을 기념하는 보석을 삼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여기 삼십구 장부터 사십 장까지 계속해서 반복되는 표현이 있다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입니다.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이 모든 성막은, 성막을 짓는 일들은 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했다는 겁니다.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가 또 흉패를 정교하게 짜되 에봇과 같은 모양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하였으니 그것의 길이가 한 뼘, 너비가 한 뼘으로 네모가 반듯하고 두 겹이며 그것에 네 줄 보석을 물렸으니 곧 홍보석, 황옥, 녹주옥이 첫 줄이요. 둘째 줄은 석류석, 남보석, 홍마노요. 셋째 줄은 호박, 백마노, 자수정이요.
넷째 줄은 녹보석, 호마노, 벽옥이라. 다 금테에 물렸으니 이 보석들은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 곧 그들의 이름대로 열둘이라. 도장을 새김같이 그 열두 지파의 각 이름을 새겼으며 그들이 또 순금으로 노끈처럼 수, 사슬을 따 흉패에 붙이고 또 금테 둘과 금고리 둘을 만들어 그 두 고리를 흉패 두 끝에 달았습니다. 에봇 위에, 에봇 위에 거기에 또 뭐 주머니, 네모난 주머니 같죠? 네모난 주머니, 그런 주머니 형태를 흉패라고 그렇게 말을 해서 그 안에 보석을 이렇게 달았습니다. 열두 개를. 그 따은 두 금사슬을 흉패 끝 두 고리에 꿰어 메었으며 그 따은 두 사슬의 다른 두 끝을 에봇 앞 두 어깨바, 어깨받이의 금테에 매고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흉패 두 끝에 달았으니 곧 그 에봇을 마주한 안쪽 가장자리를 달았으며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에봇 앞 두 어깨받이 아래 매는 자리 가까운 쪽 곧 정교하게 짠 에봇 뒤 위쪽에 달고 청색 끈으로 흉패 고리와 에봇 고리에 꿰어 흉패로 정교하게 짠 에봇 뒤에 붙여서 에봇에서 벗어지지 않게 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아, 이상의 옷은 대제사장의 옷이죠. 대제사장의 에봇과 에봇 위에, 에봇 위에 어, 붙일 흉패, 이, 이상의 내용을 아주 자세하게 이렇게 했는데 전부 다 뭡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했다는 겁니다. 그것도 에봇 받침 긴 옷 전부 청색으로 짜서 만들되, 이건 기본 옷입니다. 가장 안쪽에 기본 겉으로 드러난 겉옷, 겉옷은 청색 옷이죠. 청색 옷 위에 조끼처럼 입는 옷이 에봇이고요. 에봇 앞에 또 흉패라고 해서 네모난 주머니를 앞에 단 겁니다. 그 옷의 두 어깨 사이에 구멍을 내고 가붓기같이 그 구멍 주위에 깃을 짜서 찢어지지 않게 하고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실로 그 옷 가장자리에 석류를 수놓고 순금으로 방울을 만들어 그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석류 사이 사이에 달되 방울과 석류를 서로 간격을 두고 번갈아 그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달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이 말씀이 계속 강조되고 반복되고 있는 거죠. 주목해 봐야 될 말씀인 겁니다. 그들이 또 직조한 가는 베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위하여 속옷을 짓고 세마포로 두건을 짓고 세마포로 빛남관을 만들고 가는 베실로 짜서 세마포 속바지들을 만들고 가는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수노와 띠를 만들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합니다. 이상의 말씀들을 보면 가장 기본적으로 먼저 대제사장 아론의 옷, 대제사장의 의복을 먼저 만들고 그 다음에 제사장과 레위인들, 그들이 입을 옷 또는 제사장, 대제사장도 입어야 되겠죠? 속옷 같은 경우 그런 옷들로 내용이 이어집니다. 그들이 또 순금으로 거룩한 패를 만들고 죄송합니다. 도장을 새김같이 그 위에 여호와께 성결이라 새기고, 새기고 그 패를 청색끈으로 관 전면에 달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답니다. 여기에 이 패는 어, 관에 달도록 되어 있습니다. 관 전면에. 이 관은 대제사장만 쓰죠. 이스라엘 자손이 이와 같이 성막 곧 회막의 모든 역사를 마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다 행했다. 그들이 성막을 모세에게 가져왔으니 곧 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갈고리들과 그 널판들과 그 띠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 덮개와 해달의 가죽 덮개와 가리는 휘장과 증거궤와 그 채들과 속죄소와 상과 그 모든 기구와 진설병과 순금 등잔대와 그 장 곧 버려놓은 등잔대와 모든 기구와 등유와 금제단과 관유와 향기로운 향과 장막 휘장 문과 놋제단과 그 놋그물과 채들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뜰의 포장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뜰문의 휘장과 그 줄들과 그 말뚝들과 성막 곧 회막에서 사용할 모든 기구와 성소에서 섬기기 위한 정교한 옷 곧 제사장이 직분을 행할 때에 입는 제사장 아, 아론의 거룩한 옷과 그의 아들들의 옷이라. 이상의 모든 일들을 다 마쳤습니다. 마쳤을 때 마지막 표현이 뭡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모든 역사를 마쳤다는 겁니다. 성소를 지을 때, 이게 전체 건축할 때 하다가 이왕 하는 김에 하고 점점 더하고 더하고 한 게 아니라 맨 처음 설계도를 따라 그대로 하나님의 명령대로 그대로 지었다는 겁니다. 모르겠습니다. 저 같으면 혹여나 비용이 좀 남고 했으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어떤 설계도에 조금 더 해보고 싶은 욕심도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런, 그런데 하나님의 명령대로 모든 얘기했다. 우리들이 참고해 볼 만한 말씀 반복입니다. 강조죠. 모세가 그 마친 모든 것을 본즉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었으므로 모세가 그들에게 축복하였답니다. 어, 여기에 모든 일들은 성막을 위한 겁니다. 근데 성막을 다른 말로 뭐라고 합니까? 사십 절에 보시면 성막 곧 회막이라고 합니다. 성막이나 회막이나 같은 장소인 거죠. 성막, 회막, 증거막, 증거장막 전부 다 같은 장소를 가리킨 표현입니다.
출애굽기 사십 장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되 너는 첫째 달 초하루에 성막 곧 회막을 세우고 또 증거궤를 들여놓고 또 휘장으로 그 궤를 가리고 상을 또 상을 들여놓고 그 위에 물품을 진설하고 등잔대를 들여놓아 불을 켜고 또 금향단을 증거궤 앞에 두고 성막문에 휘장을 달고 또 번제단을 회막, 회막의 성막 문 앞에 두, 놓고 또 물두멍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놓고 그 속에 물을 담고 또 뜰 주위에 포장을 치고 뜰 문에 휘장을 달고 또 관유를 가져다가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발라 그것과 그 모든 기구를 거룩하게 하라. 그것이 거룩하리라. 내, 너는 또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에 발라 그 안을 거룩하게 하라. 그 제단이 지극히 거룩하리라. 너는 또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너는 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회막문에 데려다가 물로 씻기고 합니다. 이걸 우리는 기름 붓는다라고 표현하죠. 기름 붓는다. 기름 부음 받는 대상은, 대상은 둘입니다. 하나는 사람이고요. 또 하나는 성막, 성물들도 기름 부음 받았습니다. 기름 부음. 맨 처음 성막을 지을 때도 기름 부음 받았고요. 나중에 성전을 지을 때도 혹시나 이 기름 붓지 않았나 봅니다. 그리고 바벨론 포로들이 돌아와서, 돌아와서 다시 성전을 지을 때 그때도 대제사장과 그리고 또 그 성, 모든 성물들 그곳에도 기름을 부었을 것입니다. 음, 다니엘의 칠십 일회가 나중에 나오는데 그때 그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돼 있는데 성경 본래 표현 원어를 보면 기름, 기름 어떤 자에게, 거룩한 자에게 기름 붓는다라고 지금 번역이 돼 있는데 거룩한 곳이라고 하는 단어로 원래 쓰여 있습니다. 여기 성막 부분과 좀 관련돼 보이는 거죠. 아론에게 거룩한 옷을 입히고 그에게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여 그가 내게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하라. 너는 또 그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겉옷을 입히고 그 아버지에게 기름 부음을, 기름을 부음 같이 그들에게도 부어서 그들이 내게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의 기름, 기름 부음을 받았은즉 대대로 영영이 제사장이 되리라 하시매 모세가 그가 그와 같이 행하여 곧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더라. 그래서 삼십구 장, 사십 장에 성막을 전체 짓고 이제 성막을 세우는 그 모든 과정에서도 그 제사장들을 그 안에서 위임하는데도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다 행했다. 단 그 일의 책임자는 모세였다 합니다. 둘째 해 첫째 달고 그달 초하루에 성막을 세우니라. 둘째 해입니다. 어, 일월 그 전에 첫째 달 일월 십사일 날 밤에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하죠. 출애굽해서 그 다음에 일 년 후, 일 년 후 일월 달에 첫날 성막을 세웠습니다. 그럼 그 전에 성막 건축이 다 완공됐고 재료도 다 들여져서 완공되어져서 일월 일일 날 그날 했다는 거죠.
모세가 성막을 세우되 그 받침들을 놓고 그 널판들을 세우고 그 띠를 띄우고 그, 밭, 그 기둥들을 세우고 또 성막 위에 막을 펴고 그 위에 덮개를 덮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증거판을 궤 속에 넣고 채를 궤에 꿰고 속죄소를 궤 위에 두고 또 그 궤, 또 그 궤를 성막에 들여놓고 가리개 휘장을 늘어뜨려 그 증거궤를 가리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어, 가리개 휘장은 성소와 지성소 사이의 휘장이죠. 그는 또 회막 안 곧 성막 북쪽으로 휘장 밖에 상을 놓고 또 여호와 앞 그 상 위에 떡을 진설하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회막 안 곧 성막 남쪽에 등잔대를 놓아 상과 마주하게 하고 또 여호와 앞에 등잔대 불을 켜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가 또 금향단을 회막 안 휘장 앞에 두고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래서 성소에는 중요한 성물이 세 개인 거죠. 성소에 바로 어, 지성소 바로 앞에는 바로 앞에는 금향단을 놓게 돼 있고요. 그 보는 거기 막 그리고 좌우에 좌우벽에 두 개를 놓게 했죠. 하나는 등잔대, 또 하나는 떡상, 이렇게 놓게 해서 세 개가 성소의 주요 성물입니다. 그는 또 성막문에 휘장을 달고 또 회막의 성막문 앞에 번제단을 두고 번제와 소제를 그 위에 드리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물두멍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두고 거기서 씻을 물을 담으니라. 요 모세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거기 수족을 씻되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와 제단에 나, 가까이 갈 때에 씻었으니 수족이죠. 손만 씻은 거 아닙니다. 손과 발, 손과 발을 씻었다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성막과 제단 주위에 뜰에 포장을 치고 뜰문에 휘장을 다니라. 모세가 이같이 역사를 마치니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다 합니다. 어, 흔히 우리가 구름 기둥이라고 그러죠. 근데 구름이 덮였다, 회막이 덮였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했다. 심지어 모세도 한, 모세도 들어가기가 쉽지 않았다. 뭐 그렇게 말씀을 쓰고 있습니다. 구름이 성막 위에 떠오를 때는 이스라엘 자손이 모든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 앞으로 나갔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는 떠오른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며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음을 이스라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합니다. 밤에 불이 있는 건 뭐 밝히기 위한 게보다는 거기 광야가 밤이면 굉장히 온도 차가 너무 높습니다.
그런 것들, 이스라엘 민족을 향한 뭐 등불도 불, 불빛도 되겠지만 온도 같은 부분도 하나님께서 나름 배려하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정말 구름, 낮에는 구름으로서 햇빛을 가려서 좀 온도를 낮춰주시고, 그리고 밤에는 불기둥으로서 밝음도 해주실 뿐만 아니라 온도도 다시 한번 조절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하나님의 구름기둥 불기둥도 그들을 향한 사랑의 배려가 담긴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민족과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에도 뭐 구름기둥 불기둥이 우리의 삶에 직접적으로 보이진 않겠지만 사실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돌봐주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어, 우리가 시험을 만난다고 합니다. 시험을 만날 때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내사 능히 감당하게 하신다고 신약성경에서 말씀합니다. 광야길에서 이스라엘 민족의 낮에와 밤에 견딜 수 있도록 돌보셨던, 그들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삶에도 바로 그런 하나님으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신 하나님으로 우리와 함께 오늘도 동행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의 삶이 곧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삶이어야 할 것입니다. 주의 말씀을 따라서 그런 삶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이러한 하나님의 말, 하나님과 선한 동행하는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의 계명을 받았습니다. 그 받은 계명을 어, 성경으로 정리했죠. 그 정리한 책인 레위기로 이제 출애굽기 넘어서 이어갑니다. 레위기의 대부분은 아마도 거기 시내산에서 받았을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시내산 장소를 레위기를 읽어보면 시내산에서 혹은 거기 성막에서 모세가 받은 말씀으로 되어 있습니다. 물론 그 외의 시간에 받았을 수, 받은 말씀도 일부 보인다고 합니다만 가장 기본적인 모든 내용들은 거기 시내산 일 년 동안 받았던 말씀을 대하게 됩니다. 이제 이스라엘 민족이 중요한 게 뭡니까? 성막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이 말씀을 지키는 삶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는 것이 이 말씀에 있는 거죠. 레위기를 우리 그런 말씀으로 함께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여기까지 창세기 출애굽기를 마쳤고 이제 레위기로 넘어갑니다. 주의 말씀이 조금 조금 한 권, 한 권 한 권씩 읽어가면서 우리의 삶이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만나서 하나님과 선한 동행하는, 하나님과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순전하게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 또한 그렇게 하나님을 진실하게 사랑하는 삶으로 이 말씀을 따라 사는 우리 모두였으면 좋겠습니다. 주의 선하신 은혜가 이 말씀을 읽는 모든 주님의 사람들에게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